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네, 굳이 들어오지 말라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들어오셨죠? 들어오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. 이렇게 사람은 하지 말라면 하고 하라고 그러면 또 안 합니다. 너무 신기하죠. 아무튼 제가 이렇게 짧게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요. 제가 오래간만에 이제 유튜브 이제 다시 또 시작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간 영상을 많이 못 올려서 뭔가 좀 제한이 걸렸나 봐요. 광고가 안 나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유튜브 수익 창출을 들어가 보니 자격 요건은 되는데 영상 업로드가 90일 안에 3개가 돼야 되나 봅니다. 그래서 부랴부랴 이렇게 영상 3개 업로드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. 별 다른 내용은 없습니다. 사실은 다른 영상을 몇 개 더 찍어놨는데 지금 이렇게 자격 요건이 되기 위한 영상을 올리기가 조금 솔직한 심정으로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짧게 영상 올리고 조만간 바로 이제 또 영상을 이미 이제 편집까지 다 해놨거든요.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쭤봐 주시고 제가 다 알지 못합니다. 아는 데까지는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시고 실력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더 궁금한 건 그분들에게 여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또 클릭해서 들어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